그 연극 아마데우스라는 연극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애썼던 18세기 한 작곡가에 대한 얘기인데요. 신앙이 독실한 안토니우스 살리에라는 이 사람이 불후의 명곡을 좀 작곡하고 싶은 간절한 열망이 있었어요. 그런데 재능을 제대로 타고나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제껏 알려진 최고의 음악적인 재능을 가진 개구쟁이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에게 아낌없이 그 모든 재능을 다 부어줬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이제 격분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연극은 입장만 바뀌었지 욥기에서와 같은 질문을 제기합니다. 욥기 저자가 왜 하나님이 지구상에서 가장 의로운 사람을 처벌하시는가, 벌을 주시는가 이렇게 묻고 있다면, 아마데우스의 작가는 왜 하나님은 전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그렇게 상을 주시는가, 이런 질문을 하고 있어요. 일꾼들과 그들에게 지급된 불공평한 임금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는 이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종일토록 빈둥대며 서 있는 사람들이 제11시에 포도원 주인에게 고용됩니다. 근데 그들도 똑같은 삯을 받자 하루 종일 주인을 위해서 수고한 일꾼들은 충격받고 분노를 합니다. 어떤 정상적인 생각을 가진 고용주가 1시간의 노동에 대해서 12시간의 노동과 똑같은 노임을 지불하는 그런 사람이 세상에 어디냐 불평을 했죠. 그런데 예수님의 얘기는 경제적으로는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뜻하신 바가 바로 그겁니다. 모든 걸 다 경제적으로 계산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루의 품삯처럼 계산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비유로 말해 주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품삯이 아닌 은혜, 즉 선물을 여러분과 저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노력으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를 얻을 수 없음을 우리가 때때로 잊고 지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품삯이 아닌 선물로 은혜를 아낌없이 베풀어 주신 겁니다. 우리가 감사해야죠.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말하는 말은 은혜 영역에 해당되는 말은 아닙니다. 아멘.